우리는 이제 알면은 이제 행하게 마련인 거로 이렇게 돼 있는데, 이제 우리가 이렇게 일상적으로 보면은 어, 운동이 예, 자기 몸에 좋고 한 거를 다 누구나 알면서도 어떤 사람은 행하고 또 어떤 사람은 하지 않는 것이 있고요. 그리고 흡연이 다 몸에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면서도 또 어떤 사람은 또 자기 의지로서 어, 금연을 하고 어떤 사람은 계속 평생 못 끊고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는데, 그 안다라고 하는 그 기준이 도대체 어, 어떤 건지, 그리고 또 그거를 아, 어느 정도가 돼야지 본인한테 내가 안다라고 하는 그런 음, 어, 표식이 오는 건지 그것이 좀 궁금합니다.
안다는 깊이. 지금 우리가 술을 먹으면 몸에 안 좋다라는 것을 안다고 그러잖아요. 근데 술을 먹으면 몸에 좋다라는 사람이 있어요, 없어요? 그러니까 편향된 거잖아. 그렇죠? 다 아는 게 아니지. 그러니까 술은 있으니 먹고 몸에 받으면 먹고 또 없으면 안 먹는 거예요. 담배 피게 됐으면 피는 거지. 그게 좋다 안 좋다라는 것은 누구 잣대냐고? 안 좋다라는 사람은 안 좋다고 할 거고, 그게 암, 폐암의 원인이라는데 우리 할아버지들 봐봐. 그 뻑뻑 하루 종일 피고 있어도 구십 몇 살까지 잘만 살대. 그러니까 사는 사람은 살고 죽는 사람은 죽는다는 거죠. 그러면 뭐를 안다 하고 뭐를 모른다 할 것이냐. 담배를 끊어야 되는데 네가 끊고 싶어하는 사람이 왜 끊지 못하느냐라고 하는 부분을 알아야 아는 거지요. 끊고 싶은데 왜 못 끊어지느냐라고 하는 걸 모르기 때문에 담배를 못 끊고 있는 거지. 그렇죠? 근데 기본적으로 보면 담배 피는 것보다 더 재밌는 일이 있어 봐. 담배 펴? 심심해서 피는 거야. 할 일 없어서. 뭔 일에 열중해서 뭐 만화책 같은 거 뭐 재미있어가지고 막 죽겠는 거 그거, 그거 보는 동안 담배 생각나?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의 기본적인 이 원리가 있는데 그 원리들을 우리가 잘 알지를 못하고 그냥 현상만 보고 이게 좋으니까 이게 안 좋으니까 이렇게 해야 되니까 저렇게 해야 되니까 그것이 내가 스스로 인식하기에 얼만큼 와 닿느냐라는 거예요. 네가 하기 싫어도 하고 싶어도 어? 그걸 할 수 없으면 못하게 돼 있는 거고, 네가 하기 싫어도 하게 돼 있으면 하는 거예요.
그러니까 그 속에 들어있는 기본적인 그것을 하게 하고 그것을 못하게 하고 있는 것들이 뭔지 이것을 깊이 알아야 안다 하는 것이지, 우리는 그 껍, 껍데기에 있는 내용들만 가지고 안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 아는 것의 깊이가 다른데, 이렇게 하면 궤변이라고 하겠지만, 어? 저, 저 어디 저 아메리카 인디언인가 그, 그 거기는 기우제만 지나면 비가 온대잖아. 왜 그래? 비가 올 때까지 기우제를 지낸다잖아. 응? 그렇지? 그게 우스갯소리 같아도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데 안 된다라는 것은 네가 알고 있지 못함이라고 알아야 되는 거예요. 내가 이걸 바르게 알고 있지 못하구나. 뭔가 모르는 게 있구나. 그게 뭘까? 이것을 계속 화두로 잡아서 그것을 알려는 내가 노력을 하면 그 정보와 환경들이 나한테 계속 붙어온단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질량이 더해지고 더해지고 더해지면서 어느 순간에 이 물리가 일어날 정도의 내가 질량이 더해졌을 때는 내가 알게 된단 말이에요. 그러면 알면 그 아는 거에 따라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아니 된 짓은 안 하게 되고 할 일은 하게 된다는 거죠. 요 정도로 이해하면 되겠는데? 이해되세요?
예.
다른 분들 이해되세요?
예.